You have slain an enemy.
My martial arts will end all wars. Be without fear! Surging prowess of martial arts!
요즘 탱커 플로우본을 플레이하면서 안정적인 제어 능력 부족, 원거리 견제에 대한 취약함, 게임 주도 능력 부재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난관을 극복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탱커 플로우본으로 적을 안정적으로 제어하기 어려운 이유는 스킬 메커니즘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각 스킬이 얼마나 많은 flow를 필요로 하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더 매끄러운 콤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Destroyed a turret.
탱커 플로우본은 이동 속도가 느려 적에게 휘둘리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영웅 상성 관계를 확실히 파악하고 라인업에 맞춰 적절한 강화 능력을 선택하여 약점을 보완해야 합니다. 탱커 플로우본으로 흐름을 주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한 한타 운영 전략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황에 맞춰 강화 능력을 적절하게 조정하고 모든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은 언제나 게임에 도움이 됩니다.
War, war never ends. Hi!
탱커 플로우본의 핵심은 일 스킬을 병사단과 아군에게 활용해 flow를 빠르게 쌓는 겁니다. 이후 cool time이 초기화되면 이 스킬 또는 삼 스킬을 연속으로 사용해 적을 제어하고 적 진영을 무너뜨려 아군 딜러를 보호합니다. flow를 소모하여 강화하는 기본 공격은 주로 추가 피해를 입히거나 유지력을 확보하는 데 사용합니다.
Yet!
적이 추격해올 경우 적이 다가오는 타이밍을 노려 이 스킬을 시전하면 적을 더 멀리 밀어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적에게 접근해야 할 때는 이 스킬 사거리 끝부분에 맞춰 사용하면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다. 적이 점멸 범위 안에 있을 때 이 스킬을 먼저 사용하고 재빨리 적 뒤로 점멸을 사용해 이동하면 적을 역방향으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 탱커 플로우본은 궁극기 시전 중에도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영웅으로 궁극기 착지 후 미리 눌러둔 스킬이 자동으로 연계됩니다. 일 스킬은 준비 모션 없이 즉시 발동되어 적을 빠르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Ha!
탱커 플로우본은 매치 초반 라인전과 성장에 주력해야 합니다. 자신의 제어 능력과 강력한 라인전 능력을 활용해 아군과 함께 ganking을 노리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라인전에서 우위를 점했다면 적정글에 침입해 적정글 영웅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매치 중반에는 적의 로밍과 지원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이때 적의 지원 경로 또는 복귀 경로에 숨어 기회를 엿보거나 적진 후방으로 침투하여 적군 딜러를 제거하면 아군이 더욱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매치 후반에는 상황에 맞춰 강화 능력을 적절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유리할 때는 피해 강화를 선택해 한타에서 적을 처치하는 데 집중하고 불리할 때는 방어 강화를 선택해 아군 딜러에게 공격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Ha!
Yike!
이 콤보는 주로 한타 개시에 사용합니다. 먼저 일 스킬로 플로우를 모으고 곧바로 궁극기로 접근해 적을 제어합니다. 이후 이 스킬로 적군 핵심 영웅에게 파고들어 기본 공격을 연계해 피해를 입힙니다. 적이 도주를 시도하면 이 스킬 기본 공격 연계로 다시 추격하고 마지막으로 궁극기로 추격하며 기본 공격을 연계합니다.
Hua!
적이 타워 범위 내에 있다면 궁극기, 점멸 연계로 순식간에 적의 후방으로 이동합니다. 이어서 일 스킬로 플로우를 모은 뒤 이 스킬을 연속으로 두 번 사용하여 적을 타워 밖으로 끌어내고 아군과 함께 처치합니다.
Huh!
플로우를 모을 때는 최대한 아군이나 병사단 가까이 다가가 일 스킬로 플로우를 가득 채워야 합니다. 그 후 궁극기를 연속 이 회 사용하여 접근하고 적을 제어합니다. 일 스킬 쿨타임이 돌아오면 다시 플로우를 모으고 이 스킬을 연속 삼 회 사용하여 적을 연쇄적으로 제어합니다.
Bring it all down!
영웅 간 상성관계를 파악하면 탱커 플로우본으로 더욱 빠르게 tier를 올릴 수 있습니다. 손빈이 아군이라면 가속 및 체력 회복 능력으로 적에게 더 빠르게 접근하고 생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속 전투에 능한 대교가 아군이라면 전송 스킬을 활용해 체력을 관리하며 장시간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후예처럼 이동기가 부족한 적군 영웅은 일단 접근만 하면 제어 연계로 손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적군 중 견이처럼 제어 스킬이 많은 영웅이 있다면 특히나 조심해야 합니다. 탱커 플로우본은 이동 속도가 느린 편이라 견이의 연속 제어에 당해 발이 묶이면 적의 집중 포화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고정 피해를 입히는 여포 또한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여포의 고정 피해 효과에 노출되면 폭발적인 공격에 순식간에 처치될 수 있습니다.